반상회에 나간 미선.
동네 반상회. 아빠는 지금 주무시고 계시니까 깨우면 안 돼요.
예, 피곤하기도 하겠지.
둘이서 몰려오는 면도해줬니?
좋은 생각이 번뜩이는데
좀 나가야 돼. 오늘 여러 가지.
한눈을 팔고 만다. 야무지게 싹 다 밀어버리는데
안 되겠어.
결국 저지르고 만다.
응? 지금 몇 시니?
7시요.
그거밖에 안 됐어? 조금 더 자자. 눈 떴으니 그냥 일어나야겠다. 아유, 예수라도 할까?
엄마 왔다.
황급히 얼굴을 가려보는데
왜? 아이, 저리 비키라니까 그래.
당신 그 얼굴.
뭐? 당신도 내 입장이 돼보라고.
하지마.
대체 방안을 생각한 짱구.
찌다. 그거 정말 잘 어울리는데요.
그래? 잘 어울린다 이거지.
참지 못하고 터진다.
장난치지 말고 방법 좀 생각해내.
미안해요. 그렇지. 눈썹을 다쳤다고 하면 어떨까요?
아, 이거라면 이상하다 생각 안 할 거야.
열심히 웃음을 참아본다.
자, 어떠냐? 눈썹 없는 사나이다. 웃고 싶으면 웃으라고. <laughs> 웃고 싶으면 실컷 웃으라고.
행복한 가정이네요.